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자, 파란색 번호판, 예, 전기차 저희 집에 한 대 들어왔네요. 흰색 이렇게 번호판이 아닌 내연기관차가 아닌 전기차가 한 대 들어왔어요. 이 차는 봉고3 킹캡 1톤이에요. 1인 신조차에 GLS 풀옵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0년 4월에 6만 킬로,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자 운행을 하시다가 저희 매매 상사에 판매가 됐어요. 썬팅 다 돼 있고요. 자, 소모품인 전륜 타이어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날개 외부에 기스조차 없고요. 배터리 이런 부분들이 참 보기 어렵잖아요. 충격이라든지. 자, 저희는 항상 저기 리프팅을 해서 하체까지 다 찍어 드립니다. 제 본 영상을 꼭 한번 구독하신 다음 점검하는 방법 한번 보십시오. 적재함 날개 이상 없고요. 후면 적재함 역시도 이상이 없고요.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아, 운전석 적재함 날개 역시 깨끗하고요. 자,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았습니다. 하체 부식 당연히 저희 업체는 항상 띄워서 점검을 해드립니다. 야, 이거 안에 보시면요, 실내 역시도 깨끗이 운전 잘 하셨어요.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실내 역시도 지저분하지 않고요. 옵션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에어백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에 접이식 사이드미러, 뒷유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에 2단 오디오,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에 USB에 ABS, 그 다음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까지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오토 홀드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야, 차 좋다. 엔진이 없으니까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이거는 D 없고 출발하면 될 듯 합니다. 자, 제 본 영상에 금액이랑 하체, 배터리 이런 충격 부분들 확인시켜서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저희 물건 계속 올라갑니다.